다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거기에 우상 숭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십계명의 이 첫 번째 죄악으로부터 시작해서 십계명의 네 번째 죄악까지를 완전히 다 범하게 되었습니다. 금송아지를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그 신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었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다른 신을 두고 우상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훼손하는, 하나님의 명예와 영광을 훼손하는 그런 범죄 가운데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우상숭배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끝장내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으로부터 나온 마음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사랑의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언약과 그리고 하나님의 명예를 붙들고 기도하면서 용서해 주시기를, 사랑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사랑을 베푸시고 그래서 은혜를 허락하시기를 위해 기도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온유함을 지키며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을 끌어낸 사람입니다. 그죠? 그런데 그가 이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내려오는데 그의 손에 뭐가 들려있냐 하면 증거판이 들려져 있습니다. 증거판은 돌로 된 것입니다. 모세는 80세거든요. 80세 이제 된 노인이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애굽에서 사역을 했고, 그리고 시내산까지 걸어왔어요. 그러니까 80세 플러스 몇 세가 더 되었겠죠. 그러니까 노쇠한 늙은 노인입니다. 그런데 그가 돌판을 들고 내려옵니다. 여러분, 이 돌판의 크기는 나와 있지 않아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최대 2.5규빗, 높이가 최대로 2.5규빗, 그리고 너비는 1.5규빗 정도, 그 사이즈보다는 작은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 2.5규빗이니까 1m 조금 넘고 높이로는, 너비로는 60 한 5cm 정도 되는 그 사이즈가 최대 사이즈예요. 왜 그러냐면 법궤 안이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법궤에 넣게 되면 거기에 눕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최대 사이즈고요. 한 랍비의 문헌에 따르면 높이가 1.5규빗 정도 되고 너비는 1규빗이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1.5, 2규빗이니까 그러니까 한 65cm에 45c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의 크기였을 거예요. 여러분, 그게 문제는 이제 두께죠. 두께가 얼마나 두꺼우냐, 그게 이제 중요한 사건인데, 이제 얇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쉽게 깨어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얇은 두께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모세가 가지고 내려온단 말이에요. 산에서 노인이 가지고 이제 혼자 걸어서 내려오는 것만도 쉽지 않은데 가지고 내려옵니다. 보니까 끝에 보니까 19절에 보니까 그때 내려왔을 때 손에 들려 있으니까 던져서 깨뜨렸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게 모세가 내려왔을 거예요. 중간에 여호수아가 들어주었으면 좋겠는데, 노인 공경의 마음으로 들어주었으면 좋겠는데 들어주었겠죠. 그리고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굉장히 힘든 것을 가지고 내려온 거예요. 내려올 때에 처음 만난 사람이 그 밑에서 모세 바로 밑에서 기다리고 있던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도 40일 동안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근데 여호수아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진중에 싸우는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뭐 여호수아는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께 모세는 들었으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지만 여호수아는 알지 못했어요. 무슨 얘기죠? 여호수아는 상상을 했지만, 소리가 크게 나니까 상상을 했지만, 그러나 그의 상상력의 한계도 아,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숭배하고 있구나라는 데까지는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 전에 이제 그의 상상력의 한계가 마감하는 거예요. 그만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상상을 초월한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살다 보면 죄를 짓는 사람들을 많이 봐요. 그러면 그들이 죄를 지은 모습을 보게 되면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가 지극히 악한 악인이 아니라 아주 평범한 우리의 이웃이라는 사실을 발견하는 거예요. 우리의 평범한 이웃인데 그렇게 어마어마하고 큰 죄를 짓습니다. 인간은 그러므로 죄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상상을 초월하는 죄가 내 안에, 이웃 안에 있다고 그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나의 영혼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나의 이웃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교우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를 지켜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죄를 무섭게 여겨야 하는 거예요. 죄를 우습게 여기는 게 아니라 무섭게 여겨야 하는 것이죠. 모세는 알고 있으니까 얘기합니다. 이건 노래하는 소리다. 승전가도 아니고 회전가도 아니고 노래하는 소리다. 누군가가 침범해 와서 전쟁하는 소리가 아니다. 그들이 우상 숭배하는 음란한 소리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진 가까이 이르러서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을 보고 모세가 어떻게 했다? 크게 노하여, 크게 노하여 분노해서 손에서 그 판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립니다. 여러분, 그렇게 무겁게 들고 온 그 돌판을, 증거판을 던져버렸어요.
문제는 던져도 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셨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글씨를 새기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글씨 쓴 게 성경에 몇 번 나오죠? 언제 나옵니까? 오늘 이 장면, 이 언약궤 증거판, 그 증거판을 만드시기까지 40일 동안 모세가 그 산 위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돌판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리고 다니엘서에 우리 하나님께서 벽에다가 쓰신 글씨가 있잖아요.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단어를 써주셔가지고 그 이제 왕의 이 왕국이 끝나게 된다는 것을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땅에 쓰신 글씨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그 두 번째 글씨나 세 번째 글씨는 사라지는 글씨예요. 그러나 이건 사라지지 않는 글씨잖아요. 이걸 하나님이 쓰셨는데 하나님이 친히 쓰신 글씨를 지금 모세가 집어 던져서 깨뜨려 버렸다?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제가 만약에 하나님이었다면 그럼 모세를 아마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 이유로 이것을 꼽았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반석을 돌로, 지팡이로 반석을 쳤다는 이유로 그래서 가나안에 못 들어가게 하시지 이것 때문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행동은 아깝지만 하나님께서 써주신 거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게 맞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크게 노했다 그래서 크게 노해서 모세가 집어던졌구나가 아니고, 여러분 여기 크게 노하여라는 말은 하나님의 분노를 반영하는 말이에요. 모세가 용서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빌었습니다. 자비를 구했습니다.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내려와서 와서 보니까 너무 끔찍해서 화가 나서 그래서 집어던졌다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도록 만드신 거예요. 왜 이렇게 했습니까? 이 돌판을 던져서 깨뜨린다. 이거는 언약의 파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언약의 파기. 아카디아어의 계약을 파기하는 표현이 돌판을 깬다라는 단어로 직역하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돌판을 던져서 깨는 것은 너와 나 사이에 언약이 깨어졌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 19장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산에 모으고 너희를 택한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왕족 제사장이라고 왕 같은 나라라고 그렇게 불러주셨는데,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반포하시고 언약을 하나님께서 모세가 산에 올라왔을 때 말씀하여 주셔서 언약식을 갖게 하셨단 말이죠. 그런데 그 언약을 날로 먹어버렸어요. 그들이 어겼어요. 무시했어요. 그리고 그 1계명부터 4계명을 전면적으로 다 훼손하면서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 숭배하며 음란한 짓을 해버렸단 말이죠. 그러니까 언약이 너희들 때문에 깨졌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돌판을 집어던지도록 하신 거예요. 깨뜨리시도록 하신 것이죠.
그리고 나서 모세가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여러분, 불살랐어요. 그 죄의 근원 우상숭배의 그 상징인 이 금송아지를 불에 살라 버렸다. 완전히 파괴하도록 하는 행동이 불로 살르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부수었습니다. 부수는데 어느 정도까지 부수냐면 가루가 되도록 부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죄의 근원 우상을 이렇게 다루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완전히 불로 태워서 부수어서 가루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상숭배의 삶의 이 행동들은 불로 태워서 완전히 소멸시켜서 빻아서 가루가 되도록 자취도 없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 안에 우상숭배의 근원이 무엇입니까? 자기 사랑이거든요. 자기 사랑의 근원은 무엇입니까? 죄성이거든요. 이걸 완전히 불로 살라서 완전히 부수어서 가루가 되도록 만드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목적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만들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물에 뿌립니다. 물에 뿌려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 행동이 무엇인가, 이 행동의 의미가 무엇인가, 여러분 이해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물로 씻어서 물에다가 이 재를 집어넣어 가지고 마시게 하는 것은 정결하게 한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민수기 19장 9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의 재를 거두어, 이 암송아지 제사를 드린 다음에 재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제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속죄제에 쓰이는 암송아지를 다 태운 다음에 그 재를 가져다가 거두어다가 진영 밖에 두어서 물에다가 타서 그래서 부정을 씻는 물로 사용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우상을, 죄를 완전히 분쇄시켜서 그래서 죄의 상징인 재를 물에, 정결한 물에 섞어서 마시게 하는 일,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상을 완전히 분쇄하고 나서 그것을 물에 타서 마시도록 모세를 통해서 명하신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정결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가 아론을 추궁합니다. 아론에게 추궁하는데 당신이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그렇게 물었더니 이 아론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22절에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백성이 위협했죠. 그러나 위협했어도 지켜야죠. 순교의 열정과 의지로 지켰어야죠. 여러분, 그런데 이 아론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이 이 백성의 악함을 알지 않습니까? 책임을 전가하는 거예요. 핑계하는 거예요. 어쩌면 똑같죠? 어쩌면 이렇게 한결같이 우리 죄인은 핑계합니까? 여러분, 어느 날 김영석 목사가 핑계한다고, 핑계댄다고, 이유된다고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그냥 인간일 뿐이에요. 여러분, 위기에 빠지면 누구든지 핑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죽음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핑계하지 않고 묵묵히 인류의 죄를 감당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신 참된 구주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변명의 삶을 거부하기로 결단합시다. 부족하고 연약해서 변명할 수 있지만 그때가 될 때에도 예수님 바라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변명이라고 되는 게 또 무엇입니까? 24절에 금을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여러분, 부어서 그리고 조각칼로 만들었어요. 그게 금송아지예요. 그걸 마치 불에 던졌더니 이렇게 저절로 나온 것처럼 그렇게 뻥을 칩니다. 아론도 뻥을 칩니다. 여러분, 아론이 훌륭해서 대제사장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되는 거예요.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것은 우리가 잘나서 거룩해서 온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은혜롭고 신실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붙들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아직 죄가 해결되지 않았어요. 금송아지를 그렇게 불태워서 빻아서 가루로 만들어서 물에 타서 마시게 했다고, 그리고 아론을 추궁했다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죄가 끝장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 방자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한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이들이 속히 구원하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는 이 모습을 본 모세가 이제 하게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해서, 그래서 나온 이 레위 자손 그들에게 칼을 쥐어주고 그 칼로 이문에서 저문까지 왕래하며 자기의 형제, 친구, 이웃을 죽이도록 하나님께서 명하셨어요. 그래서 그날 죽은 사람들이 3,000명 가량이 되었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상숭배에 적극적으로 주동한 사람과 적극적으로 가담한 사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숭배한 민족으로 그렇게 만들어 버리려고 했던 사단의 계획 가운데 휩쓸린 사람들을 다 이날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의 손에서 죽게 만듭니다. 여러분, 레위 자손이 그날 칼을 들고 그 이웃과 형제와 친구를 칠 때에 아마 비장한 각오를 하며 입을 악물고 그리고 쳤지만 눈에는 눈물이 흘렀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때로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죄의 그림자라도 용납하지 않으려는 단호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죄를 미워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죄를 미워하고 죄를 멀리하는 것, 그것이 헌신입니다. 여러분, 헌신 예배 많이 하고 우리가 헌신을 각오하지만 가장 귀한 중요한 헌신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때에 죄를 멀리하는 것이 헌신입니다. 죄의 그림자도 밟지 않으려 하는 죄의 거룩에 대한 열정이, 죄를 멀리하는 열정이 여러분과 저의 마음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상숭배는 죄입니다. 죄의 그림자라도 밟지 않고 주님 임재 가운데 살려고 몸부림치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를 자비를 베푸시고 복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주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발걸음 가운데, 여러분이 집, 가정과 교회를 나가고 들어올 때마다 주님께서 복으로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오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그 역사 가운데 계속해서 되풀이되는 원죄와 같이 그렇게 되풀이되어 강조하는 하나님께서 멀리하라고 말씀하시는 큰 죄악의 자리입니다. 그것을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거룩하게 되기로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지 않으면 우상숭배의 범죄 가운데, 나를 사랑하는 그 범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을 멀리하고 음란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하나님 용납하고 인정하고 주님 앞에 거룩을 추구하는 만복의 하나님이신 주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열정을 봅니다. 주님, 하나님의 열정에 사로잡혀 아버지 우리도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